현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자부하는 오늘날 교회 형편은 어떻습니까? 슬프게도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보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교회가 이 바벨론의 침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바벨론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함께 음행하는 그 나락으로 떨어져 버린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배도하자 바벨론을 채찍으로 삼으셨는데 현대에는 바벨론과 교회가 동의어가 되어버려가지고 누가 바벨론이고 누가 교회인지 분간할 수 없는 그런 형편에 처해 있는 비참한 현실이 현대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되어버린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호소하시죠. 계시록 십팔 장에 보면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마지막 때 교회는 유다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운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교회가 바벨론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의 또 하나의 정의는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 교회죠. 여러분, 이 구약시대에 하나님은 비록 하나의 단체로서, 하나의 조직으로서 유다 왕국은 포기하셨지만 한 개인으로서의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사람들의 곁은 지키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율법에 순종하려는 그 충실한 청년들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변이 다 무너져 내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다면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인구가 아무리 많아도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도시의 빈민 지역에 살아가고 있더라도 주님은 우리 곁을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형편, 어떠한 괴로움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